자, by가 이렇게 by. By는 기본적으로 뭐뭐 옆에, 옆에. 옆에 있죠. 옆에 있는데요. 그냥 옆에 있는 게 아니고요. 옆에 있다 보니까 영향을 주고받는 거예요. 영향을. 근데 어 그래서 뭐뭐 옆에 뭐뭐에 의해 이 두 개면 거의 해석이 돼. 뭐뭐 옆에 뭐뭐에 의해 이 두 개면 거의 해석이 되는데 어, 요런 것도 있어요. 좀 파생적 의미로 옆에니까 이렇게 슥 옆을 지나가는 느낌이에요. 옆을 지나간다. 그리고 옆에라는 느낌에서 요게, 요게 파생된 거고요. 그 힘이 여, 뭐, 어, 끼치는 영향의 범위라는 뜻에서 까지 한 개의 느낌이 생깁니다. 다시 by는 옆에 뭐뭐 의해서면 돼. 근데 어, 그냥 있을 때는 옆에인데 옆에 있다 보니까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다고. 뭔 소리냐? 이렇게 있어요. 그냥 옆에 있는 것도 뭐야? By야. 근데 옆으로 지나가니까 되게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것도 뭐야? By야. 뭐 beside랑 비슷할 수 있어. 근데 옆에 멈춰서 있다 보면 얘의 영향이 생겨요. 이렇게. 이 영향의 범위. 그래서 이 얘가 얘의 힘의 영향을 받는 거야. 이 힘에 Y의 힘, 힘이 Y로 갑니다. 이 영향을 받는다. 다시 X는 뭐라고? 옆에야. 그리고 뭐 지나가는 느낌이 있어. 그리고 뭐 pass by, 옆으로 지나가는 사람, 이런 느낌이 있는데 그 순간적인 느낌이죠. 옆으로 순간적인. 옆에 있다 보니까 영향을 주고받아서 힘의 관계가 생길 수 있다. 뭐뭐에 의해서 뭐뭐까지 이런 느낌이 생길 수 있다. 볼까요? There used to be a, a big tree가 있었대요. 내 집 옆에. 이건 꼭 힘이 들어가지 않죠? 그냥 위치야. 뭐 beside를 써도 돼. 어, to travel, 여행하는 거예요. 뭐에 의해서? 보트나 버스나 car나 plane 옆으로 <laughs> 여행 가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에 의해서 이건 힘이 들어간 거죠. By nine o'clock. nine o'clock이라는 영역까지, 그 뭐뭐까지 됩니다. 힘이, 그 시간이 거기까지 이렇게 힘의 범위 안에서. 네가 뭐라고 말하든지 I stand by him. 무슨 말이야? 난 그의 옆에 서 있을 거라고. 그 옆에 서 있을 거다. 옆에 서 있다는 건 뭐야? 그를 뭐 약간 좀 지지해 줄 수도 있겠죠. 옆에 서서 그 옆에 딱 서 있을 거라고. Stand by him. 그 옆에. 옆에 딱, 어, 딱 기다려. 딱 대기할 수 있겠죠.
어, we mustn't stand by anymore. We must take action. 이게 무슨 말이야? 우리가 행동을 취해야 된대요. 더 이상 stand by. 그 옆에 서 있으면 안 된다. 모른 척하면 안, 안 된다 이 말이죠. 우리가 해서는 안 돼. stand 서 있는데 그냥 서 있는 거 옆에. 느낌이 좀 달라. 이건 약간 영향을 주고받는 느낌이 있는 거고. 얘는요. 우리 모두는요, 명령 받았어요. stand by 하라고. 아, stand by에 무슨 말이야? 딱 기다려, 딱 준비해 이 말이죠. 옆에서 있으라고. 내 영향권 내에 있으라고요. 그 주변에 있으라고 딱. 그러니까 세 개가 느낌이 좀 다르죠. 얘는 그냥 서 있는 느낌이고요. 이건 옆에서 기다리고 서 있는 느낌이고요. 얘는 좀 뭐야? 옆에 서서 좀 지지해주는 느낌이 있겠죠. By the time, 내가 도착하는 그 순간 그 옆에야. 그러니까 내가 도착할 때까지 그 범위. By the way, 이거 해석 어떡하죠? 그런데죠. 그런데 이름이 뭐라고? 그런데. 이거 왜 그런데야? By the way. 옆길이에요. 이 글이 길이 있잖아. way가 있는데 by the way예요. 옆에 있는 길. 그러니까 말을 바꾸는 거예요. By the way. 어, 오케이? She went by me. 그녀가 거, 갔죠? 나에 의해서 간 게 아니고 내 옆으로 간 거죠. 자, do you mind? 너 싫으냐? If I stop by. 내가 오늘 저녁에 stop by 한대요. 이거 무슨, 무슨 의미일까요? 멈추는 거지, by. 지나가다 멈추는 거죠. 잠깐 들르다. Stop by. 이해되지? Stop by 하면 그 by가 좀 지나간다는 느낌이죠. 옆으로 쓱 지나간다고. 가다가 잠깐 들려도 돼? Instead of going one by one. 이게 뭐야? 하나 지나가고 하나 한 거죠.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 말고 하나씩 하나씩 가는 대신에 그들은 한꺼번에 갔다 이 말고. 빌딩이 was knocked down. 부서졌죠. 뭐에 의해서? fire의 영향을 받았어요. 영향을 받은 거죠. 영향. 그녀가 움직였어요. 그의 말에 의해서 감동받았다. 이 말이죠. 그 사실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는 이 문장들을 보면 수동태잖아요. 수동태를 쓸 때 뭐 이것도 다양한 의견이 있는데 수동태를 왜 쓰냐에 대해서 그냥 원래 주어가 동사했다 목적어를 인데 영어로 수동태를 쓰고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주어 있고 be 피피 있고 by 하고 여기 이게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를 그러니까 어떤 때는 이 by를 안 써주고요. 어떤 때는 by를 써줘요. 그죠? 그게 어, 사람마다 다르지만 음, 일종의 얘도 end focus로 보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뭐 되는데 by 땡 이쪽이 강화되는 거야. 얘가 힘이거든, 힘. 무슨 말이냐면 이걸 그냥 원래대로 쓰면 그의 말이 그녀를 감동시켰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His words moved her 하면 그의 말이 그녀를 감동시켰다. 근데 이걸 수동으로 쓰잖아. 음, 그러면 중요한 게 있잖아. She was moved. 그녀가 감동했어. 근데 포인트가 어디 있는 거야? By his word. 그의 말에 의해서. 이 느낌. 그러니까 수동태 해석할 때 by가 들어갈 때 이쪽에 좀 포인트가 들어가야 돼요. 봐봐. 만약 이것도 능동으로 쓰면 그냥 fire가 knock down 시켰다, 빌딩을. 그냥 이렇게 쓴 거야. 어, fire가 그 건물을 붕괴시켰다. 근데 이걸 수동으로 쓰면요. The building was knocked down by fire. 뭐에 의해서? 불에 의해서. 불이라는 원인이 좀 더 강화되죠. Postcard가 보내졌대. 나의 부모님에 의해서. 부모님에게? 누구에 의해서? 나에 의해서. 말 진짜 어렵게 하지. 그냥 내가 부모님께 postcard 보냈다면 될 거를 이렇게 쓰면 있잖아. 아, postcard was sent to my parents by me. 이거라고. 내가 보냈다고. 이 느낌이 수동태에서 강화될 수도 있다. 왜? 힘이니까. 라고 보는 견해도 있어요. 네. 아니면 아니라고 보면 어쩔 수 없고요. 저는 일견 맞는 것 같아요. 그 저는 수동태 해석할 때 그래서 by 이하를 되게 열심히 해석해요. rhetoric하게 볼 때. 그냥 우리가 맨날 문법적으로 보면 아, by 이하는 안 중요해 이렇게 하고 뭐 앞에가 중요해. 물론 앞에가 중요할 수도 있어요. 앞에 앞에 뭐 수동을 썼을 때 뭐 she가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by의 힘이 있기 때문에 by 이하가 중요하다고 보는 게 좀 더 좋겠습니다. 그 다음 my son, 내 아들이 팔이 부러졌어요. By accident. 뭐에서? accident에 의해서. 뭐 사고에 의해서 될 수도 있고 뭐 우연이 될 수도 있겠죠. 사고 우연이니까. 이건 뭐예요? Finish it. 그걸 끝내라. By five. 다섯 시라는 범위까지. 그래서 by를 정리하면 뭐뭐 옆에라는 의미에서 지나가는 이라는 뜻으로 파생될 수 있다. 힘에 의해서라는 힘의 범위 때문에 한계까지까지 적용될 수 있다. 그냥 그냥 옆에 있는 것도 뭐고? by고 이 힘의 영향이 있는 것도 by다. 그래서 여기서 누가 이 요 점선이 X, 아, Y가 갖고 있는 뭐? 힘의 영역, 힘을 상징한다. 아까 뭐라 그랬죠? of는 뒤에 뭐가 온다고요? 본질. by는 뒤에 뭐가 온다고? 힘. of는 뭐라고요? 본질. by는 뭐라고? 힘이 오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엔 사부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까지 했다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갈 것 같아서 자, 다음 시간에 사부터 이어갈게요. 네. 잠깐 쉬었다 합시다. 잠깐만요. 바이바이. <laughs>